안녕하세요, 런우순입니다. 이번엔 카러플 공식대회 쏘나타 N라인컵에 도전해보게 되었는데요. 일단 참가 자격에 대해 짚고 넘어가 볼게요. 한국 나이 만 14세 이상이어야 하고 빌리지고가 타임어택을 쏘나타 탑승 후 달려야 합니다. 기록 선발이고요. 커트라인은 42초 예상합니다. N라인 카트바디를 탑승하고 사진을 찍어 인스타에도 올려야 합니다. 이 세 가지를 확인 후 신청 양식을 작성하면 돼요. 저는 공식대회에 첫 입상하고 싶은 마음가짐을 달리하고 있는데요. 남들과는 다른 연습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. 바로 무과금의 대표 카트, 퍼플 미티어 주행이에요. 극한의 상황에 안 좋은 카트 바디를 탐으로써 제 한계를 극복하고 대회 때 좋은 성적을 발휘할 수 있을 거라 판단하였습니다. 대회 전까지 저의 목표는 모든 맵 전체 랭킹 top 5에 드는 거예요. 제 폐관수련 타임어택을 보시고 유튜브 유입되신 분들도 몇 분 계시더라고요. 실력이 늘지 않는 분들은 저의 수련법을 따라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럼 브라질 서킷 3등 영상 이어서 감상해주세요. 자, 두 번째 폐관 수련 맵은 갈라진 빙산입니다. 갈라진 빙산 같은 경우에는 트랙 챔피언으로 브라질 서킷 이후 두 번째 타이틀 맵이기도 한데요. 퍼플로 열심히 달린 결과 전체 5등이 되었습니다. 백기사나 몬스터가 아닌 퍼플 미티어로 전체 랭킹판에 등재되는 일이 드물다 보니 회귀심을 많이 받더라고요. 조심해야겠습니다.
폐관수련 세 번째 트랙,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이에요. 레코드는 1분 57초이고 이건 달리는 와중 직접 녹화를 땄기 때문에 조금 더 보기 편하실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전 또다시 다른 맵 수련하러 가보겠습니다. 쏘나타컵 런우순 응원해주세요. 그럼 안녕.